야, 오늘 날씨도 좋은데 우리도 그거나 해볼까? 리치야. 뭔지 알아? 요거 해보자. 니는 나가고 싶어? 너 뭐야? 너 뭐야? 오야, 이게. 헤! 리치! Come on! <laughs> 옳지. 일로 와. 옳지. 옳지. 일로 와. 넘어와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이거. 일로 와. 뚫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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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뚫어라고. 오라고. 치순이 니는 왜 안 와? 일로 와. 치순. 리치 다시 넘어와봐. 그리고 저는 집돌이는 청소기. 자, 비켜봐. 알죠? 팔자 좋다 우리 리치. 씻자. 가자. 시원한 물에 씻자. 리치 들어가. 옳지. 기다려. 씻자잉.
안 놀래네. 잘 자. 치순이 니는 매트에다 똥을 싸냐? 엄마, 추부라.